Audio Jungle. Audio Jungle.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흑마님 삼십 킬에 백십, 백십일 개 감사합니다. 어? 위성도 미션 드립니다. 설치가 터져서 미션 완료 뜨면 백 개. 올비님 오케이. 자, 공격. 어? 내려왔다. 와, 뭐야 방금? 불배둘. 최대 칠백 개 오케이. 자, 오케이. 공격 갑니다. 미션 갑니다. 좋습니다. 아, 네, 바나나님 즐김했어요. 이제는 사, 상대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아, 제가 전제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 지금 휘둥그레 형님 채팅 보고. <laughs> 아, 전제 모르시네. 제가 휘둥인지 모르시네요. 전반 너무 못했나? 어, 잠깐, 총 미쳤는데? 머리 왜 이래. 오케이, 설치가 터져야 미션 완료. 오케이, 알겠습니다. 빠설 해야 되네, 빠설. 자, 그러면은 머리를 써야죠. 일단 조건은 제가 설해야 되죠. 제가 설. 오케이. 와, 근데 이 미션이랑 킬이랑 같이 하기가 굉장히 어렵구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자, 가자 가자. 어, 서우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온다 온다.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아니 제일 뒤인데 나를. 와, 이거 운이 안 좋다. 아, 지금 딜레마예요, 딜레마. 자, 삼십 킬당 백십일 개냐. 이거 네 명 중에 제일 뒤에 있었는데, 그죠? 설도 못했다 지금. 확실히 근데 미션이 이게 혼자 가서 막 되는 게 아니더라고. 미션은 막 이렇게 이런 상황이 나와야 돼요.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디를 뚫고 자리 잡거나 이래야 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다 잡아버리면은 미션 터지지가 않는다는 점. 콤파리님 hi요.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네, 준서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 누가 저보고 어, 나이스. 누가 저보고 대두라고 막 캐릭터 너무 잘 맞는다고 써든도 아니고.
미션 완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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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된다는 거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지금은 초코님이 설을 해가지고 안 됐고, 그래, 이렇게 돼야 돼. 어디를 뚫어야 돼. 지금 제가 공삼이기 때문에 아무도 저를 휘둥그레라 생각 안 할 거예요. 그죠? 원님들이 총이 아프죠? 그래. 자, 뒤치고 나왔고 옥은 많이 허술해졌겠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Grenade. Special point.
Nice! 자, 일단 한 개 성공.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터지는 걸로. 딱 제가 빨간불 보고 잡았죠.
로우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루비님 백 개 또 감사합니다. 자, 일단 한 개 성공 나 있다. 아직 몇 번의 기회가 있냐면 총 세 번의 기회가 있, 있거든요. 좋아, 좋아. 형님들 죄송합니다. 제가 살려도 되나요, 혹시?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성공의 소리가 어떻게 들립니까? 백마님 잡으실 거, 오케이, 떴다.
슬라이드 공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자, 망토리님 또 이렇게 감사해요. 아우, nice. 자, 두 번째 성공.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자, 미나깨 모드 갑니다. 미나깨 모드. 어우, 형길님 안녕하세요.
슬라이드 공팔 도따구로에바님 추천 감사합니다. 물결표 나이.
와, 루비님 별풍선
로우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또 백 개를 감사합니다. 망토리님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추천까지. 아이고, 일단 두 번째 성공. 여러 팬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자, nice nice. 아직 두 번의 기회가 더 있어요. 지금 고기 맛집인데 지금 우리 편 너무 죽었거든요? 이래 되면 와, 지금 샷이 아주 극혐인데? 잠깐만요. 아, 이 판은 일단 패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루비님 계속 그래도 방송 재밌게 봐주시다가 오늘 이렇게 또 갑자기 싸주셔가지고 일단 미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방을 한번. 그쵸. 어, 경룡님 안녕하세요. 아, 삼천포님이요? 제가 그때 이름 잘 몰라가지고. 일단은 박, 그, 뭐, 흑마님이 미션 주셨는데 제가 삼십 개는 지금 미션 <laughs> 하다 보니 아우 상당히 어렵거든요. 오케이. 와, 근데 총이 지금. 자, 일단 공격은 이렇게 마무리되고, 아이고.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이고, 또 루비님 그래도 미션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제가 그래도 두 번은 겨우겨우 성공했네요. 방어는 이제 다시 흑마님 미션으로 돌아가서 <laughs> 삼십 킬, 지금부터 이십오 킬 해야 돼, 이십오 킬. 글쎄, 제가 그 부분은 잘 모르겠네요, 경님이. 저도 일단 아무데나 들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와우, 기적. 아니요, 지금 시참은 아니에요. 제가 오늘 원래 킬을 좀 많이 하려 했는데 지금 이제 루비님한테 미션을 받고 제가 미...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어쨌든 미나케 모드로 미션을 하느라. 아니에요. 예, 예, 아, 일단은 아, 경유님 어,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제가 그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을.
그러니까 요새 성우님 말처럼 금지가 너무 심하거든요. 아이고 이런. 아니요 루비님, 막판은 못했어요. 제가 오늘 미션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일곱 판 중에 일단 두 번은 성공, 성공했는데 이렇게 되면 확률이 어떻게 되나? 확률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살짝 안 되네요, 확률이. 미션이 어렵습니다. 어, 훈나님 안녕하세요. 아, 닉네임은, 닉네임은 그 구글 홈페이지 가시면은 오른쪽 위에 사진처럼 이름 아마 떠 있으실 거예요. 준성님 이름. 준성님 성함 클릭하셔가지고 아마 개인 뭐 계정 바꾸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네, 유튜브 한번 나가셔야 돼요. 아, 중채팅. 해체 미션이요? 해체 미션은 없지 않나요? 일단은 지금 흑마님 미션대로 자, 이십이 킬을 해야 되는데, 아, 오기군요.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좋아. 해체 나이스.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응, 오케이. 설치 미션만요. 응. 아, 흑마님 설마 또 미, 미사일 주실 준비를 하시는 건가요? 어, 음.
아, 다시 좋다. 다 오백 갔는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흑마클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흥만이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오늘 어쨌든 루비님하고 흥만님하고 이렇게 미션 주신 것만으로 일단 감사드려요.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제가 일단 성공은 그렇게 많이 못했는데, 아, 그래도 너무 거금을 써주셔가지고 <coughs> 일단 지금 우리 편을 위해서라도 일단 킬을 좀 많이 할게요. 아, 저축 방 빠져 나중에 시참도 같이 하고. 와우님 계속 방오시네. 어, 루비님 게임 코드명이 어떻게 되시지? 숨은 감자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또 이렇게 거친 표현을. 그래서 집에 컴퓨터 없으면 이제 겜방을 가셔야 되니까 꼭 조심. 자, 칠 대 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솔직히 삼십 킬은 일단 유성에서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아, 게임 코드명도 루비시구나. 상대 휴왕님은 저 유튜브 바나나 우유님이세요. 음, 이 판은 아무래도 좀 여러가지로 지금 미션에 너무 감탄해서 제 총이 좀 안 맞네요. 대기. 방이다. 네, 빨리 방이야, 방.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거 봐, 또 제가 뒤에 있었는데 <laughs> 캐릭이 너무 눈에 잘 띄나? 어, 나노님 안녕하세요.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자, 일단 위성은 두 판 다 제가 올킬을 하지 않는 이상은 삼십 킬이 좀 빡세고 옥방을 제압하러 가야겠어요. 계속 오시네, 옥방. 옥방 재미없는데. 아, 다른 분이 오셨구나. 방금 플레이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제가 올린 위성 각술 영상 나오죠? 위성 각술 영상에 보면은 왼쪽에 삥 굴리고 앵글에 폭 던지고 패스하겠습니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방금 잡는 건데 너무 급하게 갔나? 살짝 시간 끌어다 그랬네. 아, 감자님 혹시 어제 상대방이셨구나. 오, 왜 저한테 가세요, 빙을. 호야님 안됩니다. 일단 안전하게 팀 승리 먼저 할게요. 그렇죠. 옥방, 옥방 미는 영상. 나이스. 아, 네, 방 가야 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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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해 무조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아, 일단 이십 킬, 그래, 그래도 이십 킬, 최소 킬은 채웠습니다.